암살이야.
안 쓴 것 같은데?
암살이래.
아,
가서 절.
암살은 원한이라서 타겟 잡고 써야 되거든.
맞아도 된다고? 죽어요.
아니요, 그 전설 중에 프라이다즈라고 목걸이 전설이 있는데 그걸 끼면 아, 네.
네네. 네, 알아요, 알아요. 있어요.
그걸 끼고 맞으시면 사실 겁니다.
있는데, 아니, 저분이 말하는 거는 타우렌 전사라서
어...
왜 안 죽죠? 근데 나 죽잖아.
그 타우렌이 다른 종족에 비해 피통이 조금 높긴 해요.
나 죽는데? 아, 그래요?
그렇게 막 엄청 높진 않은데 조금 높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동그라미 뭐지?
어, 나,
그거 네, 그렇게 터집니다. 시간 지나면. <laughs> 그래서 그 파티원 없는 데로 가셔야 돼요. <laughs>
아, 죄송해요, 여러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내려찍.
아!
처음 겪으시면 그럴 수 있습니다. 이거 누가 해제해서 터졌죠, 이번엔?
괜찮아.
오케이. 힐러가 괜찮답니다.
아야!
됐다, 됐다, 됐다.
왼쪽 먼저.
진캐찡 아프다고?
오케이.
왜요? 진캐찡 왜 아파? 진캐님 근데 지금 방송 안 보는데? 근데 위로해도 의미가 없잖아.
어, 그러네요. <laughs> 누나 이거 해제해주면 좋은데 안 됐구나. 늦었어, 누나.
미안.
아니야, 지금 한번 될까?
진캐님 왜 아파요? 감기 걸렸어?
감사합니다.
진캐 나가서 운동도 좀 하고. <laughs>
잘 잡았다, 잘 잡았다.
시야가 안 보이나 보네. 저기쯤 있다고.
이게 그 저기 뭐라 해야 되지? 다리 없는 부분 있잖아요.
내일이 그날이에요?
다리 없는 저 물 부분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저 부분이 벽으로 판정되던데. 그래서 그래.
그렇구나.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벽으로 판정되더라고.
그렇네.
아, 저 잠깐
봄만 되면 아프다고?
지훈아,
급하게 감사합니다.
지금 봄 아니잖아.
급하게 볼 일이 있어가지고.
형 쟤는 이속이 안 느려져. 알겠지만.
대마 못 켰어.
오케이, 잘했어.
그것도 안 되네.
누나 나 해제 감사합니다.
볼 일이 있다고요? 그럼 저희는 어떻게 해요?
뭐가요? 뭐가요?
아, 해결됐어요.
아, 아, 아.
<laughs> 아니 그걸 왜 내 탓을 해요?
그럴 때 이제 같은 정치로 이거 맞받아 쳐 주셔야 됩니다.
정치,
재수강 하시렵니까?
이거 <laughs> 정치, 저, 뭐지 이거? 내 카운트 다시 나.
네, 힐러 마나탑 한다 그래가지고.
블러드 좀
음,
올려주셨네.
야!
노래도 저렇게.
내일 디아블로 그거 뭐 나온다고.
아, 새 시즌이요?
네네네. 지금 소라카님 신났어요. 내일 그거 하신다고.
소라카님 디아블로도 하세요? 와.
네. 광팬이신 듯.
아, 진짜요? 저도 되게 좋아하는 게임 중에 하나긴 한데 조금 늘어지는 맛이 이제 버티기 힘들더라고요.
매 시즌마다 저렇게. 아!
가운데로 뭉쳐주시면 감사합니다.
이거는 바닥 안 나오죠?
네네네, 바닥은 안 나오는데 지훈이 형 괴저는 쌓이니까 빠져야 돼요. 애들 저거는 걸어놨어. 슬로우는 다 걸려있거든.
아이고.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laughs>
오. 롤도 해요. 맞아. 롤도 해.
저거 눌러서 넘어가 그냥.
소라카님.
그러면 그거 일어나. 지훈이 형 일어나요. 오케이. 아, 롤도 하세요? 와, 저처럼 이것저것 되게 많이 하시네.
<laughs> 저처럼. 또 뭐 하시죠?
저요? 저 그 말씀하신 거 다 했었. 아, 지금은 안 하니까 뭐. 롤은 지금도 하고요.
디아나 안 하세요, 내일은?
네. 디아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소라카님이랑 같이 하시죠, 내일?
<laughs> 디아는
왜요, 왜요?
아, 아니요.
뒤에,
디아는 이제는 좀 놔주고 싶네요.
준아, 좀 빠지는 게 어때?
아, 맞다.
되게 안 들어가는데.
괴조지.
음.
저 뒤에 아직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아, 진짜요?
네.
디아 2도 안 해, 디아 2도 안 해보셨어요?
그래서 해볼까 고민 중인데. 디아2는 그것만 알아요. 젖소방. <laughs>
알겠습니다.
카우.
네네네네. 카오 모시기 그것만 알아요.
그렇군요. 그
그것만 구경했던 것.
디아 3에도 카오방 있어요. 옛날 그 디아 2만큼 그런 느낌은 아닌데.
깃발 보상이, 구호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깃발 보상이 뭐예요?
그
디아 할 때 뭐 중요한 건가 봐. 계속 얘기하시던데.
디아블로에는 그래 뭐라 해야 되지? 자기 캐릭터 그 초상화 꾸미듯이 깃발을 꾸밀 수 있거든요.
아, 근데 저항의 개발을 쿨타임 주고 줬어.
아,
그거 말씀하시는 걸 거예요.
즐거운 화요일이네요. 네, 아주
화요일부터 쐐기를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와기, 아니, 아기 어쩔 거야. 와기가 아니고 아기.
응?
괜찮습니다. 딱밤 조심. 누가 딱밤 맞고 간 거 같은데.
저희 지금 벌써 세 바퀴째예요.
목소리가 슬슬 지치신 거 같은데.
<laughs> 아니, 원래 좀 쉬엄쉬엄 하려고 오늘 한 거였는데
이거 음식에 걸리는구나.
아, 죄송합니다. 저희 때문에
그러다 보니 이렇게 빡세게.
또 빡세게.
그래서 일부러 10단 이상 잘 안 가는 거예요.
네, 죄송.
쉬엄쉬엄 하시라고.
아, 그런 거예요?
네.
더 높은 거 가고 우리 끝내죠, 그냥. <laughs>
<laughs>
아, 그래서 안 끝내려고요.
빨리 지쳐서. <laughs> 빨리 지쳐서 끝내죠, 우리.
아, 나 죽었다. 생존기 썼어야 되는데, 아, 고집 부리다가.
나도 괜찮을 줄 알았어.
나도 괜찮을 거예요.
안 된다,
아,
바닥 조심하셔야 돼요.
싫어.
오케이. 뭐야, 얘는 왜 왔어?
갑판 온다. 네, 폭탄에 터졌어.
생존기 있으시면 하나 키시는 게 좋아요. 꼬리님.
자제력이 없다고요? 무슨 말이야? 네.
괜찮습니다. 뛰어오시면 다음번 등불 때는 생존기 키셔야 돼요. <laughs> 이 말밖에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거요?
네.
없어요, 생존기가 지금.
그러면 생석을
살림, 살림, 살림.
잘 살렸다. 힐러가 살렸습니다. 누나 여기서 천천 써도 돼요.
나이스.
이미 이nem에서 힘들 뿐이야.
강아지 어디 갔냐?
돌고 있나봐.
강아지, 아.
저 옆에 있어.
늦게 켜요.
그냥 오영걸음 땡겨요.
그니까. 요즘 진짜 반응 속도가 너무 느린 것 같아.
같이 잡아도 될 것 같아요. 아, 괜찮습니다.
늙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 꼬리님 24살.
아, 많이 늙었네. 저 파릇파릇한 진캐님을 봐요.
아, 진캐님 몇 살이신데요?
말해도 되나?
아, 그러네. 아, 죄송합니다.
저보다 어려요.
아, 네. 숨결 조심, 숨결 조심. 전방 조심하셔야 돼요.
얘요? 얘? 아니면 아까 걔?
네, 얘요, 얘. 얘가 전방에.
아니, 여기, 아니, 아니, 아니.
아,
누가 싫다 그래서.
그렇군요.
이 몹이 싫대요.
아마 그 등불 쓰는 애 얘기하시는 걸 겁니다. 보통 다들 싫어하죠.
아까 걔?
네. 꼬리님이 죽었던 그 친구.
제 앞에서 뭐요, 소라카님?
오케이, 넘어가시죠.
아, 나이 얘기하지 말라고? <laughs> 무슨 말인가 했네. 아, 몇 살이나 차이 난다고, 소라카님.
해골증 내가 찾게.
오케이. 무징 내가 본
계좌 11.
네. 엄마?
15중.
차단.
왜 그럼,
이거 안 됐어. 오케이.
아, 아파. 꼬리님 살아남으셔야 돼.
얘 나 때려요. 살려줘.
저희 탱커가 죽어서 지금.
살려줘.
경준아 섬에서 여차하면 나한테 넘겨. 그냥 나한테 넘겨.
너도 죽을 것 같은데?
24살이랑 차이 많이 나. 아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됐다.
그건 그렇네. 아, 이러고.
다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사실 이거 쐐기 돈 거는 영상 안 올리는데 이게 이들님은 쐐기 돈 거를 유튜브에 올리신대요. 여러분 관심 있으면 찾아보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홍보까지 해주시고.
<laughs> 홍보를 해야죠.
저희는 해드릴 게 없으니,
저한테도 주소 알려주라 했고 왜 안 알려주세요? 조회수 하나라도 올려줘야지.
감사합니다.
저희는 해드릴 게 없으니, 저희는 쐐기를 돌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영살하시.
그렇지.
<laughs>
더 열심히 돌아드려야겠다.
더 열심히 놀자.
더 자주 불러드리고.
그리고 밥 좀 먹고 가도 되죠?
더 자주 불러드려야겠다. 네네.
네네네네.
네, 만반의 준비를 하죠.
아, 이거 넉넉히 있다가 계절에 터졌네. 아,
그니까. 춤릉검이라도 썼으면 좋았을 텐데.
아, 설마 죽겠어. 왜 안 빠지지 했는데 죽었어.
<laughs> 아, 근데 걔네 이속, 이거, 그 뭐야, 슬로우가 안 걸려가지고.
나,
가겠습니다.
벌써 가요?
네.
잠깐만.
<laughs> 꼬리님 많이 당황하신 것 같은데. 낫
낫?
낫,
조심하셔야 됩니다.
와!
잘들 피하셨고, 정복이 저쪽에 생겼습니다.
다음 정보.
정복 쳐주시고, 첫 차단 제가 가능하면 보겠습니다. 받고, 낫 조심하셔야 돼요.
낫?
나시다, 나,
잘들 피하셨고.
네.
오케이.
이거 뺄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파편아 꼬리님이에요. 꼬리님 주변에 광딜 빡세게 넣어주시고, 충파 감사합니다.
낫 조심, 낫 조심.
낫 조심, 낫 조심, 낫 조심.
낫.
아! 저쪽이다. 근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살아남으셨으면 된 겁니다.
살아남는 자가 강한 자입니다.
맞습니다.
저 뒤에 있어. 내가 늦게 빠졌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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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 정도면 괜찮아. 낫 조심.
낫,
낫. 아, 좋고. 너무 좋고.
줄 잡았고. 낫
낫.
낫.
조심.
아!
이거 밖으로 뺄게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살아남으셨어요. 파편아, 이번엔 경준인데 너 있냐? 그만? 잘 씹었구나. 나이스. 그냥 딜하시면 돼요, 님들. 20%. 1억도 안 남았어요. 5천만, 5천만. 종복 무시하시고 딜하시면 돼요. 차단만 제가 볼게요.
아니,
낫.
나시에, 나, 아!
근데 나 잘 피하셨고.
오케이.
5%, 5%, 5%, 4%, 3%, 2%, 1% 잡았다.
너무 좋고.
아, 17단이에요, 이리잘리.
좋습니다.
탱 우측에 있어요.
낫보는 팁이요?
네?
저도 못 피해서 팁을 못 드리겠네.
탱 우측에 있다고. 애들 왼쪽으로 가길래.
괜찮아.
오른쪽 잡아요. 제가 땡겨 올게요.
아니야, 양쪽 다 애드가 났어. <laughs> 당당 아무데나 내려오시면 돼요.
어떻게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
어차피 양쪽 다 잡는 거라서.
좀 낫죠? 그러네요.
잠시만. 내가 위치를 잘못 잡았어.
그나마 좀 많이 피했다, 오늘은.
네네네네. 잘 피하셨어요, 되게.
아니, 근데 아직
아, 나 씨. 또.
내가 위치를 잘못 잡았어.
그냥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더 뛰어.
아.
냄드 머리 위에 나오는 캐스팅은 봤는데
됐어.
DBM 캐스팅 바를 못 봐, 내가.
띠용, 띠용.
바닥 한번 빼줘. 바닥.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아무 일 없었어. 아무 일 없었어.
<laughs> 너무 일 없었대.
형 시간 되게 넉넉하거든? 끊어가도 돼요.
그래? 끊어가자.
끊어가, 끊어가. 형 편하게 끊어가 그냥. 경준아 비격 조금 아껴라.
기억 없다.
그러니까 아껴, 아껴, 아껴. 있어도 아끼라고. 이거 너무 빨리 차단하면 지훈이 형 그 괴저 오르는 속도가 쭉쭉 올라서.
그쵸? 없죠? 내가 못 본 게 아니지?
나 뛴다.
없구나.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걔 머리 위에 캐스팅 뜨는 걸 봐야 되는 거네.
형 검날 하나 남았어. 나이스. <clears throat> 아니면 위코라 중에 그 낫을 쓰면 자기 캐릭 그 지정한 위치에 낫 쓴다고 경고 뜨는 거
충분하다고? 네.
용타 차단.
있거든요.
아까 안 그래도 채팅창에서 어떤 분이 말씀하셨어요. 엄청 시끄럽게 알림 주는 거 있다고.
네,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있어서 만약에 필요하시면.
근데 너무 의존하면 안 좋으니까.
아,
뛴다.
그렇군요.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다음 건 네 마리 다 같이 가도 될 것 같아.
이게
형이 괴저만 잘 피한다면 말이지.
되죠?
형 지금 괴저 써야 될, 아 저거 춤롱검이나
흡혈시켰어.
아!
흡혈은 힘들 것 같은데. 아이고 딱밤 맞으셨나 보다.
네, 그런가 봐요.
아니, 그거 대게도 썼는데
나 한번 뛴다.
네네, 뛰어요, 뛰어요, 뛰어요.
엄청 딜 크게 들어왔나.
기만적 일격?
네, 그게 아마 그 저기 뒤에 보시면 쾌속 검날이라는 애들이 그 뭐라 해야 되지?
뭔지
약간 반투명해져서 두 마리로 늘어난 다음에 전방에 허공에 막 주먹 휘두르는 게 있거든요. 그게 조금 아파서.
안 돼, 그거 못 살려. 그게 없었어.
프랑카님,
소름.
같이 안 가니까 내가 왜 죽는지 알 것 같지 않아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시작한 쪽으로, 시작한 쪽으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시작한 쪽으로, 시작한 쪽으로, 시작한 쪽으로, 시작한 쪽으로.
내가 지금,
아니야, 끝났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이미 다 죽었어.
아, 다 죽었어?
그냥 두 마리씩 가자. 두 마리씩 가자.
두 개씩 가자.
형이 괴저가 너무 안 돼.
처음이랑 <laughs> 말도 안 돼.
계좌 관리가 뚜벅이라 너무 힘들다.
<laughs>
형 어쩔 수 없지. 더구나 얘네 이속 안 내려진 애가 하나 있어서.
어.
그냥 가자. 그냥.
나, 나 좀 느려?
어?
나 좀 느려?
어.
생선 먹어요. 생선.
그래서 쿨이야.
DP랑 힐량 말고 뭐요? 죽음 로그 보는 거? 그거 어떻게 봐요?
아, 그 스카다에서도 죽음 로그
이거 잡아야 돼.
네네네.
있거든요. 그게 그 스카다 우클릭하시면 죽음이라고 있거든요.
이거 뭐라고?
네, 거기 보시면 빨간색으로 적혀 있는 게 그거 받고 죽었다는 겁니다.
빨간색?
네, 그 현재 해놓으셨으면 지금 안 죽으셨으니까 안 떠있을 수도 있거든요. 잠깐만, 다들 조심하셔야 돼요. 그 전방 피가 되게 많이 빠지셨네. 죽기 쐐기 도는 것도 좀 찾아봐야겠다. 뭘로 억을 먹고 뛰어다니는 건지.
그러게.
물약을 매번 빨 수도 없. 나 잠시만. 물, 빵 좀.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아,
지금 2상까지 1분 남은 거라 충분히 잡을 수 있거든. 일상 할 수 있어.
이걸 보라고?
나 그냥 음식을 먹을게.
셋, 둘, 하나.
이거 쫄 빨리빨리 녹여줘야 돼요. 그 탱이 괴저가 쌓여가지고. 내 쪽 조심. 누나 내 쪽 조심. 오케이. 차단했어. 아이고, 이거 차단이 안 됐다. 데모 나이스. 차단 좋았고. 제 쫄 위치 조심. 나이스, 잡았다. 힐러만 내려가고 나머지 이거 마무리 짓고 내려갈게요. 바닥 있어. 됐어. 내려가시죠. 저희 블러드 있으니까 초불 해가지고 1페를 빨리 넘기고 2페를 보는 걸로 하죠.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보라는 건가? 수치로 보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글쎄요. 이거 끝나고 한번 확인해 봐드릴게요. 잠시만요. 제가 동시에 여러 개를 못하는 사람이라.
아니, 아니, 저거 누구지? 설악한님이 채팅 말하고 있었어.
아,
거기다 물어.
왼쪽으로 오셔야 돼요. 왼쪽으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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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꼬리님 왼쪽 잘 피해 하셨고 좋습니다. 검어지는 촉수 그거 깨시면 돼요. 왼쪽에도 하나 있어요. 이거 떨어졌다. 나. 파괴자 촉수 형 억을 보고 줘야 돼. 이거 파괴자 촉수부터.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셔야 돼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파괴자 촉수 빨리 잡아주셔야 돼요. 됐고, 오른쪽 거머쥐는만 깨면 다 넘어갔거든요. 지훈이 형은 파괴자 나오면 어글만 보고죠.
아!
넘어갔다. 근데 누나 죽었다. 누나 그거 있어? 잔시?
아, 아니, 잠시 아니. 지금 무죄라서.
아, 내가 전부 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닥 조심, 바닥
잠깐만,
이거 다 끝나고
조심.
이거 끝나고 나면
줄게, 다 끝나고.
다 끝나고 줘요. 다 끝나고.
힐 란사나 하고 있어야지.
꼬리님 바닥 잘 피하셨다. 전부 일어났고.
최재 1차단.
오케이.
경주인 너 세프지야?
아니요.
내가 2차단 한다.
오케이. 내가 했어. 왼쪽으로 가셔야 돼요.
좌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이고, 잘 피하셨는데. 전부 있거든요? 전부 좀 주세요, 지훈이 형.
난 왜 죽었지?
2차단.
저 차 없어요.
누나 바닥 타진데 뛰어 들어가서.
어? 나 바다 없었는데?
지훈이 형 전부 좀. 제가 드렸어요. 꼬리님 일어나서 딜하시면 돼요. 좌우로 아무데나 가시면 돼요.
좌우로. 이제 전부 없어. 다들 파이팅.
그러니까 죽으면 안 돼. 피 얼마 안 남았어. 피 얼마 안 남았어. 7% 남았어. 7%.
차단.
감사합니다.
오케이. 다음 송, 오케이.
다음 거 제가
오케이, 오케이.
했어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
됐어. 아직 1분 40초 남았고 죽지만 않으면 잡을 것 같거든요. 바닥만 조심히 피하시고 사이드 쪽에 계신 게 바닥 안 깨져서 좋아요.
스스로 피드백 해보라고요?
다음 최재 1차단.
오케이. 바닥 조심. 냄새 딜하시고요.
왜 안 때려줘, 왜?
지금 때려지실 겁니다 이제. 차단했고 좌우에 아무데나 붙으시면
다음 내 차단. 좌우로, 좌우로.
아!
되는데 꼬리님 그 바닥을 못 피하셨어요. 초록색 바닥을.
차단했고. 다음 송경준.
전부가 없어서 조금만 누워 계세요. 저희 1% 남았거든요.
네.
아, 잡았다. 수고하셨습니다. 부활 좀 드릴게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